안녕하세요, 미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teacoaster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색상만 달리하면은 레몬의 느낌, 오렌지의 느낌, 또 키위의 느낌, 약간 자몽 같은 그런 느낌도 만들 수 있고요. 색상만 달리하면 하나의 패턴으로 여러 가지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그런 거니까요. 초보자분들도 아주 간단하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매직링 하나 만들어 주겠습니다. 이 손가락에 실 감아 주시고요. 살짝 들어 올려서 바늘 넣어서 뒤쪽에 있는 실 가지고 옵니다. 돌려서 매듭을 짓고요. 고리를 빼면 이렇게 매직링이 하나 완성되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사슬 두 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하나 만들어줄게요. 바늘 위에 실 걸고 고리 안으로 넣어서 바늘에 실이 세 가닥이면 앞쪽에 두 개 먼저 빼주시고요. 남아있는 두 개 마저 빼주시면 한길긴뜨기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사슬 기둥 세 코까지 해서 한길긴뜨기 모양이 두 개가 보여요. 이렇게 하시면 맞습니다. 그런 다음에 사슬 한 코 주세요. 그리고 제가 다시 고리 안에 넣어서 한길긴뜨기를 할 건데 앞쪽에 두 개만 뺍니다. 이렇게 반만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한번 바늘에 실 감고 고리 안에 바늘 넣어서 앞쪽에 두 개만 또 빼줍니다. 요것도 한길긴뜨기를 반만 진행한 거예요. 네, 그러면 바늘 위에 실이 세 가닥, 이 상태에서 한꺼번에 빼주세요. 저는 이렇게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6개를 더 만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총 이제 7개가 되도록 만들 건데요. 네, 그러면은 지금 하나, 두 개를 진행했으니까 5개를 이제 더 만들면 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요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다음에 사슬을 한 코 만들어 주시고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고리 안으로 바늘 넣어서 앞쪽에 실 두 개만 먼저 빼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바늘에 실 감아서 고리 안으로 넣고 앞쪽에 실 두 개만 먼저 빼줍니다. 세 개가 되면 한꺼번에 빼주시고요. 이렇게 한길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가 하나 완성이 되었으면 사슬 한 코. 이렇게 반복해서 총 7개의 꽃잎이 나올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7개의 꽃잎을 모두 만들었고요. 요 꼬리를 잡아당겨서 가운데를 쭉 모아줍니다. 마지막 사슬 한 코까지 꼭 만들어 주셔야 해요. 변경할 실 가져오시고요. 자, 코는 어디에 있느냐? 이렇게 맨 처음에 만든 두 코가 있어요. 사슬 3코, 그리고 한길 긴뜨기를 한 기둥, 요 위에 있는 머리 사슬, 여기에 바늘을 넣습니다. 그런 다음에 가져올 실 넣어서 빼뜨기 하고 마무리.
그리고 뒤쪽에서 흰색 실 살짝 잡아당겨 줄게요. 흰색 실은 그대로 끌고 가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뒤쪽도 깔끔하게 나오도록 해야 하거든요. 그래서 흰색 실을 계속 끌고 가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흰색 실을 여기 남겨두고 나중에 필요할 때 끌어다 쓰면은 흰색 실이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사선으로 다 보여요. 그렇게 나오면은 모양이 별로 깔끔하게는 보이지 않으니까 이 오렌지색 컬러를 진행하는 동안 흰색 실 가져가고 흰색 실이 진행되는 동안 오렌지색 실도 계속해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바늘 위에 오렌지색 실이 걸려 있어요. 이 상태에서 아래쪽에 있는 이렇게 남아있는 실을 모두 다 잡으세요. 잡고 여기 딱 붙여주세요. 편물에. 그리고 저희는 옆쪽으로 이동합니다. 저희가 사슬 하나를 준 공간, 그 공간으로 들어가서 뒤쪽에서 실 가져오고 빼뜨기 해서 옆으로 한 칸 이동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가 흰색이 드러나면 나중에 요 자리에서요, 이렇게 이동할 때 흰색이 보여요. 이렇게. 네, 흰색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미리 오렌지색으로 바꾼 거예요. 마지막 빼뜨기 하는데, 네, 그 좀 유의하시고 진행을 해주세요. 저희는 사슬 두 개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안에 긴뜨기 두 개를 더 만들어줘요. 긴뜨기는 바늘에 실 한번 걸어주시고 같은 공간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실 가져오면 세 가닥이 걸렸어요. 여기에서 두 개씩 나눠서 빼면 한길 긴뜨기고요. 이걸 한꺼번에 다 빼주면 이게 긴뜨기예요. 하나를 더 만들어줄게요. 그런데 저희는 이제 실색을 바꿀 거라 여기에서 오렌지색 컬러 실을 앞쪽으로, 흰색 실 뒤에서 가져오고요. 그래서 꼬리실은 그냥 그대로 계속 남겨두면서 계속 가지고 진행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고 흰색 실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맨 마지막에. 다음에 바뀌게 되는 실색. 네, 그런 다음에 앞걸어 한길 긴뜨기를 하는데요. 앞걸어 긴뜨기를 할 거죠. 저희는 앞걸어 긴뜨기를 할 건데 앞쪽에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한 두 기둥 코가 있어요. 네, 이 코를 모두 다 잡을 거예요. 그래서 바늘에 실 한번 감아주시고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빈 공간에서 다음 사슬이 있는 빈 공간으로 그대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뒤쪽에서 흰색 실 가져와서 빼줍니다. 이제 이대로 마무리를 하면 되는데 흰색은 이렇게 한 줄만 들어가요. 네, 한 줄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바로 실색을 바꿔줍니다. 근데 이때에 흰색을 앞쪽으로 빼고 요걸 뒤로 넣으면 여기 앞에가 좀 모양이 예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흰색 실을 꼭 뒤쪽으로 넘겨주시고 오렌지색 바뀌는 다른 컬러의 실을 앞쪽으로 가져오시는 거예요. 예, 그랬을 때 흰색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오렌지색으로 마무리를 합니다.
네, 그리고 흰색 실 꼭 같이 붙여주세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이동이 되어서 왔죠. 여기 빈 공간에 여기에 긴뜨기 3개를 다시 합니다. 실 한번 감아주시고 넣어서 뒤쪽에서 실 가져오고 세 가닥이 되면 한꺼번에 빼주는 거. 다시 실 감아서 넣고 뒤쪽에서 실 가져와서 세 가닥 되면 한꺼번에 빼주는 거. 두 개 진행했고요. 세 번째 넣어서 가져오고 실 세 가닥이면 빼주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실을 바꿔야 되니까 저희는 오렌지색 놔두고 흰색 실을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리고 실을 감아서 흰색 실은 앞걸어 한길 긴뜨기, 앞걸어 긴뜨기, 네, 앞걸어 긴뜨기 빈 공간에 넣어서 다음 빈 공간으로 바늘이 나와서 흰색 실 가져옵니다. 그리고 흰색은 한 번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바로 다음 색실로 교체를 하고요. 흰색 실을 꼭 뒤쪽으로 보내주세요. 뒤쪽으로 보내주시고 오렌지색으로 마무리. 자, 보시면 요 흰 거 흰색 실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는 요거는 한 번만 진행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이에는 긴뜨기가 3개가 들어가요. 네. 그리고 여기는 앞걸어 긴뜨기. 그리고 다음 칸으로 이동해서 똑같이 긴뜨기 3개, 앞걸어 긴뜨기 해주시고 긴뜨기 3개. 이렇게 해서 7칸을 모두 채워주시면 두 번째 단이 완성이 됩니다. 흰색이 끝났고요. 세 번째 칸에 들어가서 긴뜨기 하나, 둘, 셋. 세 번째 마지막에서는 실색이 바뀌니까 흰색 가져오시면 돼요. 흰색을 가져오시고 실 걸어서 앞걸어 긴뜨기 두 개 모두 다 통과. 다음 빈 공간으로 나와서 흰색 실 가져와서 네, 그런 다음에 다시 흰색 실 뒤로 보내주시고 오렌지색 컬러 잡고서 실색 변경. 계속 반복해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까지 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되는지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네, 저는 마지막 흰색 실 한번 남겨두고 있어요. 이렇게 오렌지색 세 번째 긴뜨기에서 흰색 실 마무리를 하고 흰색 실 한번 감아서 앞걸어 한길 긴뜨기 만들어주시고 이렇게 나오면 이번엔 다시 오렌지색으로 이제 바꿔주는 거죠. 이때 흰색은 꼭 뒤쪽으로 두시라고 했어요. 그래야 앞쪽 모양이 깔끔하게 나오거든요. 오렌지색으로 바꿔줍니다. 네, 그런 다음에 여기 맨 처음에 보시면은 사슬 3코, 하나, 둘, 세 번째 코, 요 코에 넣어서 빼뜨기로 마무리.
요렇게 빼뜨기 할 때요. 여기에 있는 흰색 실을 요렇게 가져와서 빼뜨기 해주시면은 모양이 조금 더 예쁩니다. 뒤쪽의 모양이 이렇게 가져와서 올려놓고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세요. 그럼 뒤쪽 딱 돌려보시면 어긋나거나 특별히 튀어나와서 미워 보이는 구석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단 진행 한번 해볼게요. 세 번째 단은 어떻게 진행을 할 거냐? 여기에 아래 두 번째 단에서는 그 오렌지 컬러가 3코였어요. 이번에 위에서는 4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맨 처음에 한 코 주시고 가운데 코에 2개 코늘림 해주시고 그 다음 하나, 그 다음에 흰색은 똑같이 앞걸어뜨기 해주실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도 역시 사슬은 2코예요. 그리고 요 첫 번째 코고요. 그 두 번째 코 자리가 여기에요. 조금 무너졌어요. 여기에 실을 한번 감아서 흰색 실 꼭 뒤쪽에 같이 걸어서 연결해서 옆으로 이동해 주세요. 앞으로 빼고 세 가닥이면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가운데에서는 두 코 코늘림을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코늘림 두 코 이렇게 해주시고요. 다음 코는 한 코만 한 코 진행해 주시는데, 여기는 마지막이죠. 그러니까 흰색으로 바꿔야 돼요. 그러면 흰색 실 가져오시고 마무리 해주시고요. 다음 흰색은 이렇게 감아서 여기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무방한데, 저는 여기 앞쪽에 보면은 이렇게 하나가 위로 싹 올라간 게 보여요. 여기 그냥 살짝 걸어주세요. 요 정도만 걸어주시고 빼서 마무리는 오렌지 컬러로, 이제 흰색은 꼭 뒤쪽으로 해주시고 한꺼번에 빼줍니다. 다음 또 이제 오렌지 컬러 시작할 부분이에요. 첫 코가 약간 무너져 있어요. 여기 숨어 있거든요. 잘 찾으셔서 이 첫 번째 코에 바늘 넣어서 긴뜨기 하나 해주시면 됩니다. 세 코 되면 한꺼번에. 이제 가운데는 코늘림이죠. 두 코 코늘림 하나, 한 번 더, 둘, 세 번째 한 코입니다. 이제 마무리는 마지막이니까 흰색으로, 흰색 실 가져옵니다. 흰색 실 가져와서 마무리 해주시고 실 감아서 앞쪽에 요 기둥 앞에 앞쪽에 있는 흰 거 하나만 살짝 떠서 이렇게 저는 해줄게요. 마지막이니까 흰색은 뒤로 보내고 오렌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칸 진행 똑같이 동일하게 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한 코 긴뜨기, 그 다음에 두 코 코늘림이죠. 하나, 둘, 다시 한 코. 마지막이니까 실 바꿔주시고요. 색을 바꿔주시고 실 걸어서 안쪽에 앞에 살짝 한 코 떠주시고, 흰색의 마무리는 항상 다음 변경실로 변경하는 실색으로 바꿔주시고, 예, 이렇게 동일하게 해서 여기까지 모두 진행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지막까지 진행을 하고 왔고요. 마지막에 흰 거, 흰색 실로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여기 선, 흰색 가운데 선 앞 걸어뜨기 하나 해줍니다. 마무리는 오렌지색 컬러로 해주시고, 이 상태에서 흰색 실 딱 잡아서 가져오세요. 그런 다음에 첫 번째 기둥 사슬 세 코 한 곳에 세 번째 코에 흰색 실 위에 딱 올려주시고 빼뜨기 해서 마무리 하시면, 예, 두 번째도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정리가 되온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단까지 진행을 했고 이번째 네 번째 단 진행 한번 해볼게요. 흰색 실은 계속 이렇게 같이 끌고 가주시고요. 사슬 두 코로 기둥 만듭니다. 네, 두 번째 단에서는 오렌지색이 세 코였고요. 그 가운데가 그 다음에는 네 코였어요. 이번에는 6코 만들 차례예요. 이게 하나 둘 하나 둘이에요. 이번에는 자, 처음 코 하나 만들었고요. 두 번째 코가 여기 살짝 무너져 있어요. 여기에 두 코 코늘림 해주겠습니다. 하나, 긴뜨기예요. 긴뜨기 진행해 주시고요. 두 코 코늘림 해줬고요. 다음은 한 코 진행합니다. 하나, 네, 그 다음은 두 코 코늘림 한 번 했고요. 마지막 한 번. 마지막은 항상 마무리가 다음 색실, 다음 색실 가져와서 이렇게, 네, 흰색 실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흰색 실 마무리한 다음에 흰색 실은 요 아래쪽, 예, 기둥 한 곳에 하나 살짝 걸쳐서 넣고 그대로 떠서, 예, 이렇게 실 빼와서 세 가닥. 그럼 흰색은 한 번만 진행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 색실로 바로 변경해 주시면 돼요. 네, 그런 다음에 흰색 실은 뒤쪽에 놓고 계속 끌고 갑니다. 네, 여기 첫 번째 코에는 하나, 뜨기 하나 해주시고, 다음은 둘, 한 개, 두 개 코늘림 해주시고, 네, 다음은 다시 하나 해주시고, 다음은 두 개 차례죠. 하나 했고요. 하나 더. 예, 여기 마지막이니까 실색 변경하겠습니다. 흰색 실 가져와서 바꿔줍니다. 흰색 실은 감아서 앞쪽에 살짝 하나만 떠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대로 실 뒤로 보내서 오렌지색 가져와서 실 변경. 네, 똑같이 모두 진행하면 됩니다. 흰색과 흰색 사이에 오렌지색은 6코, 흰색은 앞걸어뜨기, 그리고 또 실색 변경해 주시고 계속해서 반복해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모두 진행 한번 해보고 올게요. 네, 실 한번 감아주시고 앞걸어 긴뜨기 해주시고요. 이제 이번에는 다음 색이 흰색으로 진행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흰색 그대로 진행을 해줍니다. 예, 빼뜨기도 요 세 번째 코에 흰색으로 진행을 합니다. 오렌지색 이렇게 바늘 위에 살짝 걸어주시고 빼뜨기 가져오시면 돼요. 네, 사슬 하나 주시고요. 같은 자리죠. 같은 자리에 짧은 뜨기 하나 해줍니다. 오렌지색이 나오면 안 돼요. 오렌지색은 뒤로 빼주시고 흰색만 가지고 짧은뜨기. 짧은뜨기는 그대로 실 가져와서 두 개 되면 한꺼번에 빼주는 거. 이게 짧은뜨기예요. 쉽습니다. 두 번째 코가 살짝 무너져 있어요. 여기에요. 여기. 그러니까 요 오렌지색 위로 쪼로리 6개의 짧은뜨기가 들어가면 되겠죠. 6개로 저희가 마무리를 했으니까요. 지금 2개 진행했고요. 3개, 4개, 5, 6. 여기 아랫단하고 같으면 이렇게 모아져요. 근데 저희는 이제 평평하게 계속 더 늘려서 나가야 되니까 항상 코수를 늘려줘야 돼요. 그래서 6코를 진행했으면 흰색이 나와 있는 요 자리에는 2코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6코 다음에 2코 코늘림, 6코 다음에 2코 코늘림, 이렇게 해서 흰색 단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 2코 코늘림 다음에 다시 가운데 6코가 들어가겠죠. 5, 6, 다음에 코늘림. 예, 똑같이 6개 코늘림, 6개 코늘림, 흰색 위에다가 다 코늘림 해준다고 생각하시고 코늘림까지 하고 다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 끊지 않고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흰색이 좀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좀 미워서 저는 실을 끊고 다시 오렌지색으로 진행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요거는 이렇게 각이 좀 져 있어요. 모서리가 약간 각진 느낌이 나죠. 여기는 완전히 둥근 모양이거든요. 어떻게 다르냐? 보시면은 여기 이제 흰색 단에서 6개 하고 코늘림, 6개 코늘림을 했어요. 그리고 똑같은 자리에서 7개 코늘림 하면은 같은 라인으로 계속 코가 늘어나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에 약간 이렇게 각이 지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어떻게 진행을 했냐? 6개 코늘림을 했고요. 6개 코늘림을 했는데 위쪽에서는 여기 같은 자리에 코늘림을 하지 않았어요. 여긴 다 하나씩이고요. 가운데 여기를 비켜서 다른 쪽에서 코늘림을 한 거예요. 그러면은 그 각이 조금 무뎌지거든요. 그래서 둥글게 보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여기는 아마 3코를 하고 코늘림, 그 다음에 7코 코늘림, 계속해서 7코 코늘림이죠. 여기에서 3코를 시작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은 코늘림하고 4코를 나오면은 맞거든요. 예, 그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각진 모양을 조금씩 피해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런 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여기에서 저는 흰색 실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빼뜨기 자리에 넣어서 흰색 실 마무리하고요. 여기 원래 그냥 뒀던 오렌지색 실도 같이 잘라줄게요. 그래서 마무리하고요. 네, 요 실의 매듭을 한번 잡아주고 시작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첫 코 자리, 여기가 첫 코거든요. 여기 첫 코 자리에 바늘 넣고 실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저는 사슬 두 코 만들어줄게요. 이 상태에서 옆으로 두 번째 코에 긴뜨기 하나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코가 두 코가 완성이 됐어요. 세 코, 세 번째 코, 네 번째 코까지 한 다음에 코늘림을 해줍니다. 다섯 번째 코에서 두 코 코늘림, 한 번, 두 번 코늘림을 해주고요. 그 다음부터 7코 진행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진행한 다음에 코늘림. 지금부터는 동일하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7코 진행하고 코늘림 여기까지 오시고 마지막 코늘림을 하고 3코가 나오면 맞습니다. 마지막까지 진행 한번 해보고 올게요. 네, 마지막까지 모두 진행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사슬코에서 빼뜨기 해주시고요. 그대로 실 잘라줍니다. 실 빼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마무리는 돗바늘로 하실 건데 어떻게 하느냐, 좀 자연스럽게 예쁘게 나와야죠. 여기 무너져 있는 코 옆에 코, 정상적으로 보이는 요 코에 바늘을 두 개 다 해서 머리 잡고 이렇게 바늘 넣어주세요. 요 무너진 코를 감추는 거예요. 그러면은 요 실이 나왔던 코 가운데로 다시 바늘을 넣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여기 하나를 이렇게 같이 잡아주세요. 그래야 힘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빼고 딱 코를 마무리하시면 정상적인 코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쪽을 빼고 뒤로 살짝 빼고, 그러면 코가 무너지지 않고 정상적으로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 뒤쪽에 있는 꼬리실들은 모두 다 정리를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예쁜 teacoaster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다음 영상 궁금하시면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